예, 안녕하세요. 성차별 싫어하는 남자 최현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남녀평등주의자 20대 대표 PD입니다. 요즘 남녀 성차별하면 군대 빠질 수 없잖아요. 몸 아픈 남자들도 4급을 받고 사회복무요원을 해요. 근데 여자들은 군대를 아예 안 간단 말이에요.
너는 주장하는 게 여자들도 의무 복무를 해야 된다?
단기 병식으로라도 뭔가 훈련을 받던가 아니면 사회복무요원으로 일을 하던가.
그거는 좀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. 이제 우리나라 국가 안보에 대한지 이런 것들을 좀 교육을 한 2시간 정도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교육을 받는 거야.
그죠?
그런 것도 괜찮지 않냐?
그죠?
솔직히 이거를 내가 봤을 때 만약 네 말대로 하면은 이 반발심 되게 심해. 군 가산점 제도가 지금 있나 없나?
없어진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
아 그래, 그거는 조금 좀 양보를 해야 될 것 같아.
네.
왜냐면 군대 가서 뭐 공부하라 막 이런 사람들도
그러니까 여자들도 잘 그럼 군대를 가서 공부를 해봐야 돼요.
군 가산점 그거는 좀 나도 좀 공감을 하긴 해.
그리고 취업에 있어서도 사실 정해진 인원을 뽑는데 여성 비율을 정해놓고 뽑는다. 이거는 사실 남자로 태어난 게 더 불리하잖아요. 소방공무원이나 경찰공무원들 뽑을 때 심지어 체력 기준도 달라요.
그것도 좀 나도 좀 이상하긴 해.
네.
범죄자가 이렇게 뭐 여자라고 차별을 두고 이렇게 그러진 않잖아.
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이제 그 수면 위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조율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나도 생각을 해.
군대 문제를 또 임신과 직결시켜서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군대는 의무지만 임신은 선택이다. 어쨌든 내가 애를 낳을 수도 있고 안 낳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군대랑 직결시켜서 평등하다라고 주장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회사 내에서 월경휴가라는 게 있어요. 월경휴가 아시나요?
알아.
네, 월경휴가 이제 <laughs> 여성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연차, 월차를 제외하고 하루 더 쉰다는 거는.
<laughs> 야, 그런 거 예전에 내가 무슨 텔레비에서 봤는데 남자도 비슷한 거 뭐 주자고 막 무슨 몽정휴가인가 뭐 그런 거 주자고 막 아이 미친 새끼야, 그 말이라고 하고 앉아 이 새끼는 진짜 변태 같은 새끼들.
그러니까요. 몽정휴가 줘야 돼요.
아니 근데 생리하고 이러면은 힘드니까 그런 거는 좀 휴가 주는 건 나는 괜찮다고 봐. 신체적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잖아.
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저 때는 이제 애들이 되게 많이 태어날 때였단 말이에요. 그래서 대학 입시 경쟁률도 빡셌는데 여대는 솔직히 편성을 하게 되면 남자는 그만큼 대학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줄어드는 거잖아요. 이러면 남대도 만들어 주던가 이런.
진짜 그러고 보니까 남자 대학교는 없네.
그죠? 남대는 없죠.
근데 씨발 그거 만들면 누가 가려고 그러냐? 하긴 뭐 대학 진짜 이거 들어가고 싶은 애들은 들어가서 갈 수도 있겠다.
맞아.
그냥 한번 생각해보는 거는 영화를 많이 보잖아, 형이. 그 재난 영화 이런 거 보면은 아니 꼭 씨발 보면 뭐 노약자 막 이런 여자 먼저 뭐 타이타닉이나 이런 영화 보면은 걔들 먼저 살려.
남자라고 안 뒤지는 거 아니잖아요.
아, 그러니까.
아,
<laughs> 그리고 나 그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그 노인분들 어차피 살 만큼 살았는데 아니 씨발 그걸 뭐 다 같이 살 수 있는 상황에서 대피를 한다라면은 노약자가 몸이 느리니까 그걸 먼저 하는 건 이해가 가. 근데 이제 누군가 죽어야 된다고 선택을 한다라면은 왜 꼭 젊은 건장한 남자들을 죽이냐고.
맞아.
그거를 내가 형이 그 대학교 때 그 PPT 발표할 때 그거 한번 얘기했다가 막 저기서 막 웅성웅성 거리더라고. 여자 교수가 끝나고 남으라고. 이 수업 왜 듣느냐고 <laughs> 진지하게 물어보시더라고. 맞아, 그거 얘기하니까 그것도 조금 그러네. 아가씨들은 TC 1시간에 10만 원인데 남자들은 씨발 많아봐야 3만 원, 5만 원인데.
<laughs> 이것도 성차별이에요.
<laughs> 그게 좀 그러네.
남자도 10만 원 줘야지.
10만 원 주자 그냥. 하여튼 이게 너무 이분법적으로 자꾸 이러는데 이게 차이를 좀 인정을 해야 돼.
일단 여자들이 성차별을 많이 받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육아나 가사적인 부분들이 있을 텐데, 요즘은 솔직히 맞벌이들이 많잖아요. 맞벌이 부부들은 대부분 제가 보면 보통 가사를 <clears throat> 분담을 해서 하더라고요. 이런 게 사실 저는 제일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진짜 극단적으로 남자는 밖에 나가서 외벌이에요. 근데 여자가 집안일도 하기 싫어해. 그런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가사라는 게 집안일인 거잖아요. 나가서 돈 벌기도 싫고 나는 집안일도 하기 싫어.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더라고요.
여자친구가 직장을 이제 잘 다니고 있다가 이제 그만두게 됐어. 이게 여자친구가 스타일 자체가 되게 자신감이 넘쳐. 뭐를 본인이 잘하고 할 줄 알면은 어디 가서 당당하게 나서고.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인정을 받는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주변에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서, 아 쟤는 왜 이렇게 나대? 이렇게 좀 재수없게 보이는 그런 거는 좀 있는 그런 것 같아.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억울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지.
극단적인 사람들이 좀 저는 요즘 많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모르겠어. 언론에서 막 그렇게 노출이 많이 돼서 그런가 봐.
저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 너무 좀 사실 안타까워요. 서로 깎아먹는다고 사실 저는 좋아질 것 같진 않아요.
내 개인적인 생각은 나랑은 상관없는 사람들이야. 알고 싶지도 않고 말도 안 섞고 싶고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그래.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좀 매력 없고 그런 사람들이 조금 약간 극단적인 그런 성향을 많이 갖더라고. 내가 이렇게 살아본 바에 의하면 개인적 추출이야. 악플 달려면 달아. <laughs> 저희들의 이야기와 공감이 되시면 조태과의 큐.
저희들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조댓구알 큐.